꽃살이 손으로 달아주는 막걸리 한 잔.
아, 위험한 거 없으니까 그거 놀아도 돼.
아버지 생각나네.
멀리 가면 안 돼. 여기, 여기 옆에서만 있어.
모기 조심해, 도현아.
평소처럼 일만 하셔도
오.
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
뭐 줘, 포도?
우리 엄마 고생 짓게는 아버지
아, 아들하고 이렇게 딸하고 참 보기가 좋으시네요, 아버님. <laughs>
뭐?
원망했어요.
오.
어, 잘했어.
아빠처럼 아, 아, 아,
아, 아, 아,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목소리 좋아졌는데? 아빠처럼
아,
어, 도현이 거 가져왔지.
살기 싫다면
근데 이제 땀 다 흘렸잖아, 맞지?
음, 뭐였지?
아빠처럼 아니야?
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내 못을 박어
어, 그 말이 되게 웃긴데? 아빠처럼.
어, 도현이 춤추는 거야?
못난 아들을
우와.
와우.
우와.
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
<laughs> 너네.
후. 잘한다.